안녕하세요. 데이원디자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공간은 용인 기흥구 마북동에 위치한 블루밍구성더센트럴 59평형 현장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할머님부터 부부, 그리고 두 자녀까지 3세대가 함께 사는 대가족 구성의 공간입니다. 가족 구성원이 많은 만큼 각자의 생활 패턴이 뚜렷했습니다. 일찍 주무시는 할머님, 공부에 집중해야 하는 자녀들, 바쁜 일상 속 여유로운 취미생활을 즐기는 부부까지. 그래서 이번 설계의 핵심은 따로 또 같이였습니다. 서로의 프라이버시는 확실하게 지켜주면서도 온 가족이 모였을 때는 편안하게 어우러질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식구가 많다 보니 늘어나는 살림과 24시간 돌아가는 세탁기를 위한 효율적인 동선과 넉넉한 수납 공간도 필수적이었습니다. 특히 이번 현장은 구축 아파트라 난방 배관 교체와 전체 방통 작업을 통해 단열과 난방 효율을 높여 다가올 겨울을 더욱 따뜻하게 보낼 수 있도록 기초부터 탄탄하게 다졌습니다. 화이트 베이스에 블랙 포인트를 더해 차분하고 세련된 무드로 완성된 이번 현장, 현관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현관입니다. 기존 현관은 한쪽 벽면에만 신발장이 있었는데요. 인접해 있던 방의 발코니를 철거하고 그 공간만큼 현관을 넓게 확장했습니다. 덕분에 넉넉한 수납력과 개방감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도어는 폴딩과 여닫이 조합으로 동선 방해를 최소화했습니다. 현관문을 열면 정면에 부드러운 곡선 가벽이 반겨줍니다. 딱딱한 직선 대신 곡선을 사용해 공간을 부드럽게 감싸고 안쪽엔 매립 선반을 두어 작은 소품으로 포인트를 줄 수 있게 했습니다. 거울 뒤편의 분전함도 가구 도어로 감쪽같이 가려 깔끔함을 더했습니다. 중문 배치에도 세심한 배려가 숨어 있습니다. 보통 구축 아파트는 현관과 엘리베이터가 가까워 기계음이나 복도 소음이 실내로 바로 전달되곤 하는데요. 바로 앞방을 쓰는 자녀의 집중력을 지켜주기 위해 중문을 정면이 아닌 비대칭으로 살짝 비껴나게 배치했습니다. 디자인은 블랙 금속 프레임에 브론즈 투명 유리를 적용한 슬라이딩 도어로 소음은 줄여주되 시각적인 개방감은 유지했습니다. 중문을 지나 복도로 들어오면 벽면 라인이 아주 반듯하게 정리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기존에 들쑥날쑥했던 벽면의 라인을 맞추기 위해 전면 붙박이장을 시공했는데요. 수납력은 높이고 복도는 더욱 길게 단정해 보이는 효과를 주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생긴 공간은 파우더룸으로 알차게 활용했고 모든 방문은 스텝 도어로 제작해 돌출부 없이 매끄럽게 연출했습니다.
또한 공용부 중문은 사틴 유리를 적용해 욕실이나 침실을 오가는 가족들의 프라이버시가 노출되지 않도록 신경 썼습니다. 이제 가족의 중심 공간 거실입니다. 이곳은 크림과 블랙톤의 대비가 가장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공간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전면의 wide wall flex입니다. 금속과 목공으로 제작해 견고함을 더했고, 중앙에 브라운 패브릭 필름을 적용한 도어를 닫으면 TV가 완벽하게 숨겨져 갤러리처럼 단정한 무드를 연출합니다. 도어를 열면 TV가 나타나고 닫으면 양옆에 블랙 스틸 선반이 드러나 세련된 디스플레이 공간이 됩니다. 하부는 블루톤의 박판 타일로 마감해 묵직하고 고급스러운 무게중심을 잡았습니다. 확장된 발코니 부분은 가구 도어와 슬라이딩 도어를 활용해 깔끔하게 정리하고 한쪽에 가벽을 세워 서브룸과 공간을 분리하면서 실용적인 팬트리 공간을 추가했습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거실 너머로 탁 트인 시야가 인상적인데요. 기존에 답답했던 디귿자 구조를 철거하고 대형 아일랜드를 중심으로 한 개방적인 대면형 주방으로 구조를 변경했습니다. 공사 중 철거할 수 없는 내력벽이 있었지만 하나의 창처럼 만들었습니다. 덕분에 요리하는 중에도 거실에 있는 가족과 시선을 맞추며 소통할 수 있게 되었고, 양쪽 라인 조명이 은은한 포인트가 되어줍니다. 주방은 서로 다른 두 가지 무드가 공존하는 공간입니다. 먼저 거실 view를 보시면 중문 라인부터 홈바, 그리고 수납장까지 블랙 라인이 하나의 축으로 정렬되어 있어 시각적으로 매우 정돈되고 시크한 느낌을 줍니다. 하지만 안쪽으로 들어오면 분위기가 달라지는데요. 조리 공간인 아일랜드 뒤편은 따뜻한 크림톤으로 마감해 겉은 도시적이지만 속은 아늑하고 안정감 있는 반전 매력을 담았습니다. 확장된 발코니 공간은 냄새가 나는 요리를 할 때 유용한 보조 주방으로 구성했습니다. 폴딩형 도어를 설치해 필요에 따라 공간을 분리할 수 있도록 했고, 공용 욕실의 일부 공간을 편입시켜 시스템장으로 설치함으로써 보조 주방의 수납 효율까지 알차게 높였습니다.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입구에는 브론즈 사틴 유리 중문을 설치해 공용부와 공간을 확실히 분리했습니다. 덕분에 거실의 생활소음을 막아주어 일찍 휴식을 취하시는 할머님이나 서재에 계신 남편분이 방해받지 않도록 했습니다. 또한 욕실이나 세탁실을 오가는 동선이 거실에서 직접적으로 보이지 않아 시각적인 프라이버시까지 확보했습니다.
내부는 크림 컬러로 아늑하게 꾸미고 가벽을 세워 침실과 드레스룸을 분리함으로써 각 기능에 오롯이 집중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안방 옆 부부방은 서재로서의 기능을 강조했습니다. 책을 많이 소장하고 계셔서 한쪽 벽면을 책장으로 채우고 중앙은 오픈형 선반과 블랙 포인트로 디자인했습니다. 이 방 역시 가벽과 포켓 슬라이딩 도어를 활용해 서재 공간과 팬트리 공간을 나누었습니다. 필요할 땐 문을 닫아 집중하고 때로는 열어 넓게 쓸 수 있는 유연한 공간입니다. 욕실은 기능과 디자인을 모두 잡았습니다. 모든 욕실은 할머님을 배려해 벤치와 안전봉을 설치하고 밤에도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발목 센서 등을 적용했습니다. 관리가 편하도록 건식과 습식으로 공간을 나눈 것도 포인트입니다. 안방 욕실은 깊이감 있는 고급 블루톤 세라믹으로 마감해 블랙 컬러와 자연스러운 대비를 이루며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세라믹 특유의 은은한 질감과 미묘한 패턴이 공간의 깊이를 더해 마치 호텔에 온 듯한 묵직한 무드를 연출했습니다. 세면대는 underbowl 타입으로 설치해 관리가 편하도록 하였고, 독립 공간을 중요시 여기는 고객님의 성향을 고려해 변기와 샤워 공간에 각각 개별 도어를 달아 프라이버시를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욕실을 줄여서 확보한 공간에는 세탁실을 새롭게 편입시켰는데요. 이곳에 폴딩형 작업대를 제작해 넣었습니다. 빨래가 건조되면 펼쳐서 그 자리에서 바로 정리할 수 있도록 공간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드레스룸과도 가까워 씻고 옷 입고 세탁하는 원활한 동선까지 확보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3세대 대가족이 한 집에 살면서도 각자의 리듬을 잃지 않도록 공간을 재해석하는 과정이었습니다. 프라이버시를 지켜주는 중문, 소통을 위한 대면형 주방, 그리고 할머님을 위한 발목 센서 등과 손잡이까지 사는 사람의 삶의 깊이를 이해했을 때 비로소 완성되는 디테일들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공간 고민, 데이원디자인이 함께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